예, 의원님.
업무보고 자료를 보니까 육회 공권하고는 다르게 비공개로 했어요. 그래서 뭐가 있지 싶어서 아무리 뒤져봐도 비공개 이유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 왜 비공개를 했죠? 짧게 빨리 이야기하세요. 저 시간 없어요. 지금 물을 게 많아.
사건 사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에 첫 장을
비공개. 일부러 지금 이러는 거야.
자살 사고라 저희가 좀 예,
다른 데는 자살사고 아닙니까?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데는 수사가 진행 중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수사 진행과 관계가 전혀 없어요, 지금. 언론 보도에서 이 사건을 운전병이 차량 문을 닫다가 운전석에 거치되던 총기가 격발됐다. 이렇게 보도됐죠?
이제
이게 수사단에서 제공한 겁니까?
아닙니다. 처음에는 지휘관 대 지휘관으로서 밑에 상황 보고 온 내용을 갖고 식별해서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사실이 아니죠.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면 해병대에서 정정보도 요청했습니까?
정정보고 바로 냈고, 예, 처음에
보도 요청을 했냐고요. 언론에.
언론사에 공지는 했습니다. 사실은. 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총기관리 수칙이나 총기 격발 구조를 놓고 보면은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지 않아요? 제가 군생활을 오래 하면서 이래가지고 사고 났다는 소리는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정확하게 밝혀야죠. 사고의 원인이 뭔지를. 사고의 원인이 뭡니까? 왜 일어난 거예요?
뭐 개인의 문제로 해서
개인의 문제가 뭡니까?
그래서 주변이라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정황이나 그런 것들 개별적으로 다 저희가 보고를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의원님들께는
지금 보도, 여기에 보고 내용에 보면은 원인 분석과 대책과 관련돼 가지고는 또 자살에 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어요. 그러지 않아요? 그럼 뭐예요 이게 지금? 뭐가 지금 떳떳하지 않는 겁니까?
떳떳합니다. 예.
떳떳하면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야죠. 그러지 않아요? 예? 두 번째, 훈련에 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군은 훈련이 아주 중요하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사격훈련과 실기동 훈련 중단하는 게 맞다. 국방부와 협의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혹시 해병대도 이런 관련된 지시를 받은 적이 있나요?
지시받은 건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9.19 군사합의 복원과 관련돼 가지고 이런 요구들이 들어왔을 때 해병대 사령관은 어떻게 할 겁니까?
저쪽으로 현재까지 뭐 그런 것들이 공식적으로 검토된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주까지도 저희들은 정상적으로 사격을 했고 연례적 방어적인 성격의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묻는 말을 지금 돌리고 있는데 그러면 9.19 합의가 시행되면서 해병대 차원에서 훈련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입은 피해나 문제가 너무나 많았지 않아요?
내륙 순환 훈련을 통해서 사격 수는 유지했습니다. 예.
PPT를 한번 보시죠. 해병대 사령관이 9.19 합의에 의해 가지고 다음 합의에 의해 가지고 대비태세를 유지하는 거나 장병들의 훈련하는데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지금 사령관 이야기하지 못할 정도면 사령관 자격 없어요. 저 내용 보이죠? 지금 서해 5도에서 훈련을 못함으로 해서 무태 나와서 훈련하면서 든 비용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대비태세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니에요. 순수하게 비용에 관련된 게 저만큼이에요. 130억 원이면 됩니다. 근데 지금 해병대 사령관을 그렇게 답변해요?
의원님, 저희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사격은 필요합니다. 사격은 저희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정상 예.
아니, 군복을 입은 군인이 지금 정치인이에요?
그거랑 그거랑은 별개 이상인 것 같습니다. 사격은
별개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사격을 못함으로 해가지고 일어나는 지금 훈련을 못 시키는 문제, 예산의 문제, 이 부분을 왜 이야기를 못하냐고요. 그러면 다음 요구하면 그대로 할 거예요?
네.
눈치 보는 거예요.
네, 임종득 의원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해병대 사령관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예. 아닙니다. 예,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